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제 청룡사입니다.
이번에는요, 음, 올해 실속이 전혀 없는 띠는 혹시 어떤 띠가 있을까요?
네. 네. 원래 실속이 없는 띠, 양띠도 들어가고 어, 돼지띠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뱀띠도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이 띠들이 다 그렇지는 않아요. 그럼 어린애들은 뭐 크게 뭐 해당되지 않겠죠. 그러면 적어도 삼십 대 이후로 사십 대 이후로가 되는데 이 띠들이 어, 특별하게 실속이 없어요. 갖고 있는 돈도 지킬 수만 있어도 좋겠습니다. 왜? 돈이 흘러갈 수 있는 기운이 들어왔어요. 뭐 보시는 분들은 다른 데 가서 좋다 할 수도 있어요. 할 수도 있는데 제가 원래 행운에 뽑아낸 거, 어, 어른들이 원래 행운에 좋지 않는 띠, 돈들이 흘러가는 띠, 그런 띠들 중에 하나가 어, 돼지띠. 어, 돼지띠가 좀 되게 크게 조금 돈이 흘러갈 거예요. 반대로 좋다고 할 때 나쁘게 들어올 수 있는 거. 어, 몸으로는 크게 그게 없어도 어, 돈이 흘러가서 신경성에 걸릴 확률이 많은 사람. 그리고 나머지 좀 흘러간 짜작짜작 나도 모르게 자꾸 돈이 새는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은 또 말띠도 들어갑니다. 말띠도 돈이 조금 흘러갈 거예요. 흘러가고 뭐 쓰면서 흘러가는 건 어쩔 수 없죠, 그죠? 그리고 토끼띠도 조금 흘러갈 거예요. 근데 어, 토끼띠도 토끼띠 나름입니다. 어, 그리고 나머지 전반적으로 이제 어, 들어오는 띠들이 음, 크게는 어, 범띠도 조금은 돈이 흘러갈 건가 봐요. 어, 이 범띠라는 거는 문수운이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사기를 당해서 나갈 수도 있고 누구한테 빌려서 나갈 수도 있고 어, 투자 투기 때문에 나갈 수도 있어요. 이런 기운들이 들어오시는 분들은 좋은 것과 나쁜 것이 같이 들어와요. 근데 기가 이 돈이 안 되려고 하면은 귀가 얇아져 갖고 투자하지 말아야 될 때 투자하게 되고 빌려주지 말아야 될 때 빌려주게 되고 본의 아니게 뭘 사게끔, 안 그러면 다른 나쁜 일이 겹쳐서 그 돈을 흘러가게끔 만드는 기운들이 들어와요. 묶였던 돈이 잘 나왔던 돈이 탁 터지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해운들이 들어오는 기운들이 대체적으로 맞물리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 조금 조심해 줘야 되는 기운. 왜? 남의 말에 잘 속는단 말이에요.
쏘가서 우리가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어, 남이 얘기할 때 신중하게 해야 되고, 아, 큰 것, 특히 사소한 거는 흘러갈 수 있지만 큰 걸 하고 싶다 이랬을 때 어디 물어봐서 좀 상담을 좀 해보고 어, 해야 되고, 아, 저 사람이 나한테 무슨 말을 하는데 이 사람이 맞나 안 맞나 의심이 생기면 긴가민가 할 때, 마음이 복잡할 때는 한 번쯤 어, 어디 어, 의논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그러면 본인들이 크게 흘러가는 돈을 좀 막을 수 있겠죠.